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해 2025년 5월 1일 대법원 전원합의체가 유죄 취지 파기환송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는 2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던 이 후보의 사건을 다시 서울고등법원으로 돌려보내 재판을 하라는 의미입니다. 파기환송이란? 대법원이 원심 2심 판결에 법리적 오해나 잘못이 있다고 판단해 사건을 다시 원심 법원의 경우 서울고법으로 돌려보내 새로 심리하도록 하는 절차입니다. 향후 재판 일정과 대선과의 관계. 파기환송심 진행. 사건은 서울고법으로 돌아가 새 재판부에 배당됩니다. 파기환송심에서는 변론이 다시 열리고 대법원 판단에 따라 유죄가 인정될 경우 양형 형량만 남게 됩니다. 대선 전 최종 판결 가능성. 파기환송심 이후에도 재상고가 가능해 대법원의 최종 확정 판결이 대선 6월 3일 전에 나오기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이재명 후보는 대선 출마에 법적 제약이 없으며 파기환송 결정이 직접적으로 출마 자격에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대선 이후 시나리오. 만약 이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될 경우 헌법 84조 대통령 불소추 특권 적용 범위를 두고 법적 논란이 예상됩니다. 즉, 재임 중 형사재판이 계속될 수 있는지에 대한 해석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요약. 대법원은 이재명 후보의 선거법 위반 사건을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 서울고법에서 다시 재판이 진행되며 대선 전 최종 판결은 사실상 불가능. 이재명 후보의 대선 출마에는 당장 영향이 없으나 정치적 법적 논란은 계속될 전망입니다.